안녕하세요. 다오라월드 림몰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맵 탐방으로 인사드렸는데요. 이번에는 다오라월드와 함께 제페토 리터칭에 대해 배워볼까 해요. 제페토 리터칭이란 기존 제페토 캐릭터 위에 그림을 그리거나 포토샵 작업을 통해서 캐릭터를 더 개성있게 혹은 더 사실적으로 가공하는 걸 말해요. 제페토 캐릭터는 포토부스를 이용해서 다양한 표정이나 포즈를 시연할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디테일한 피부 표현이나 질감 표현이 아쉬울 때가 있잖아요. 그걸 보완해 줄 수 있는 게 제페토 리터칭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리터칭에 대해 알아가고 있는 중이라 다오라월드 구독자분들과 함께 차근차근 배워보려고 해요. 오늘은 리터칭에 필요한 어플, 어플에 대한 기본 사용법, 리터칭을 하기 전 기본 세팅을 같이 준비해봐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우선 제가 사용하는 어플은 이비스 페인트 X라는 어플이에요. 앱스토어 혹은 플레이스토어에 이비스, 이비스 페인트라고 검색하시고 다운받기를 클릭해주세요. 다운이 완료되면 이비스 페인트 나의 갤러리로 들어와 주세요. 위쪽 나의 갤러리 옆에 보이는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면 새 캔버스를 만들 수 있어요. W는 캔버스의 넓이, H는 높이 조절이에요. 직접 조절하셔도 좋고 아래에 있는 사이즈를 선택하셔도 좋아요. 사이즈를 선택하고 OK를 누르면 이렇게 하얀 캔버스가 나옵니다. 아래쪽에 여러 개가 겹쳐진 사각형을 눌러보시면 레이어 창이 떠요. 아이콘 위를 꾹 터치하시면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는지 짧게 설명이 보이죠? 저희는 카메라 아이콘을 눌러서 사진을 불러와 볼게요. 앞으로 영상에서 레이어라는 개념이 자주 등장할 거예요. 저희가 작업하는 화면을 하나의 그림이라고 생각하면 레이어는 그 그림을 구성하는 투명 필름들이라 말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풍경 그림을 그린다 생각해 볼게요. 하늘, 산, 태양을 각자 다른 레이어에 그렸어요. 이렇게 따로따로 그린 그림을 겹쳐주면 하나의 풍경화가 완성되었죠.
레이어를 나누는 이유는 한 장의 그림을 다 그려버리면 부분적으로 수정이 어렵잖아요. 태양 부분이 마음에 안 든다 생각하면 태양을 그렸던 레이어만 지워버리면 수정이 편하겠죠. 그리고 부분적으로 이동을 시키거나 변형을 하기도 편해서 레이어를 나눠서 작업하는 게 좋아요. 여기까지 레이어에 대한 설명이었어요. 이제 다시 기능들을 살펴보러 갈까요? 왼쪽에 아이콘들이 쭉 있는데 짧게 한 번씩 살펴볼게요. 변형은 이렇게 레이어를 상하 좌우로 옮겨주는 아이콘이에요. 손가락을 사용해서 직접 옮기는 것도 가능하고 오른쪽 아래 변환 스케일에 있는 바를 당겨서 상하 좌우 이동, 확대 축소도 가능해요. 레이어를 옮기는 것이기 때문에 사진뿐만 아니라 브러쉬, 배경들도 옮겨진답니다. 자동 선택은 주위에 있는 같은 색상의 픽셀들이 한꺼번에 선택되는 기능이에요. 주황색 부분을 누르니 점점점 모양으로 선택되는 게 보이죠? 이때 브러쉬나 지우개 기능을 사용하면 선택된 부분만 색칠이 되거나 지워져요. 아까 전 사용했던 변형으로 옮겨지기도 하고요. 올가미 기능은 자동 선택과 비슷한 기능이에요. 자동 선택은 같은 색깔로 선택이 되었다면 올가미는 원하는 부분을 직접 선택할 수 있어요. 필터 기능은 화면에 여러 가지 효과를 입혀볼 수 있는 기능이에요. 여러 가지 효과가 있죠? 브러쉬는 이번 제페토 리터칭에서 가장 중요한 기능이라고 볼 수 있어요. 다양한 브러쉬들이 보이시죠? 각 브러쉬마다 크기, 질감, 불투명도가 전부 달라요. 만년필은 전체적으로 매끄럽게, 그리고 테두리가 진하게 그어져서 뚜렷하게 표시하고 싶은 부분에 사용하는 게 좋고, 에어브러쉬는 테두리가 흐리게 나와요. 진한 선들을 부드럽게 이어주는 데 쓰면 좋겠죠? 상황에 맞게 브러쉬를 계속 바꿔가면서 쓰면 돼요.
지우개는 말 그대로 지우는 기능이에요. 브러쉬뿐만 아니라 사진 등 선택된 레이어에서 보이는 부분을 전부 지워주는 기능이랍니다. 손가락이랑 흐림 기능은 문질러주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두 기능 자체는 비슷한데 손가락은 형태 자체를 끌어서 섞어주는 느낌이 크고 흐림은 좀 더 가볍게 섞어주는 느낌이에요. 손가락 기능은 형태 자체를 끌어서 섞어주다 보니 사용하면 픽셀 자체에 변화가 많이 생기고 흐림 기능은 원본에서 크게 변형이 생기지 않아요. 손가락은 큼직하게 섞어줄 때, 흐림 기능은 더 섬세하게 섞어줄 때 쓰면 좋은 기능이에요. 특수 기능은 픽셀 유동화 기능인데 픽셀 유동화란 쉽게 말해 픽셀을 당기거나 밀어서 형태를 내가 원하는 대로 바꿔주는 기능이에요. 제페토 스튜디오로 촬영하다 보면 몸 비율에 비해 손이 너무 작다고 느껴질 때도 있고 좀 더 눈을 크게 하고 싶거나 갸름하게 얼굴을 바꿔줄 때 사용하면 유용해요. 페인트통은 넓은 면적을 터치 한 번으로 칠하는 기능이에요. 빠르게 색을 입힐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섬세하게 칠하기는 어려워서 테두리가 있는 면적을 색칠하기 적합해요. 문자를 누르면 텍스트를 레이어 위에 입력할 수 있어요. 크기, 스타일, 배경색, 글자 사이 간격 등 간단하게 원하는 글자를 화면에 추가할 수 있어요. 포토샵으로 글자 작업을 하기 어렵다면 한번 사용해 보세요. 프레임 분할은 만화책처럼 칸을 나눌 때 쓰는 기능이에요. 제페토 캐릭터로 짧은 만화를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쓰면 좋은 기능일 것 같아요. 스포이드 기능은 원하는 부분의 색을 뽑아낼 수 있어요. 스포이드로 뽑은 색을 브러쉬로 다시 색칠할 수도 있고요. 이 기능도 제페토 리터칭을 할 때 중요한 기능이에요. 왜냐면 제페토 리터칭은 백지에 새로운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라 기존 캐릭터 위에 그림을 그리는 거잖아요. 색상 팔레트에서 직접 골라서 색칠하면 붕 뜨는 느낌이 들 수도 있어서 생각보다 어려워요. 스포이드 기능으로 뽑아낸 피부색에 붉은색을 섞거나 푸른색을 섞어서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색을 만들면 색칠하기 편해요.
캔버스는 레이어가 아닌 배경 캔버스를 조정하는 기능이에요. 초기에 설정했던 캔버스 사이즈를 수치를 입력해서 변경하거나 다듬기로 터치를 이용해서 캔버스를 잘라낼 수 있어요. 회전과 뒤집는 기능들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작업물을 저장하는 방법은 오른쪽 맨 아래 뒤로 가는 화살표가 보이시죠? 버튼을 누르고 투명 배경 PNG로 저장하기 혹은 PNG로 저장하기를 클릭하면 저장이 돼요. 여기까지 이비스 페인트의 다양한 기능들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봤어요. 다음 시간에는 포토부스를 이용한 제페토 리터칭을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날까요? 안녕!